반가워요, 친구들. 가정에서 드리는 온라인 예배 시간이에요. 잠깐, 아직 준비가 안 되었다고요? 그럼 함께 준비해봐요. 먼저 주변을 깨끗하게 정돈해요. 단정한 옷으로 갈아입어요. 성경책, 찬송가, 헌금을 준비해요. 누워있거나 간식을 먹지 않기로 약속해요. 다른 행동은 멈추고 예배에 집중해요. 찬양 시간에는 기쁜 마음으로 일어나서 따라해요. 성경 말씀은 함께 큰 목소리로 따라 읽어요. 설교가 끝나고 기도 후에는 큰 소리로 아멘해요. 아멘. 준비한 헌금은 따로 저금통이나 성경책에 모아두었다가 교회에 출석할 때 드려요. 예배가 끝날 때까지 경건하게 예배에 집중해요. 광고도 잘 듣고 기억해두세요. 그럼 예수님과 함께 기쁘고 행복한 예배 시간이 되기를 바라요.
내가 매일 살아 숨쉬고 노래할 수 있는 것, 아름다운 세상을 나에게 주신 것.
거친 폭풍 속에서도 늘 지켜주시고 언제나 동행하시는 주님의 은혜
영원히 찬양해 주께 감사해. 온 마음 다해 주 이름 높이리. 기쁨으로 찬양해 주께 감사해. 나의 모든 것 주님께 다 드리리. 내가 매일 기쁨 가운데 살아갈 수 있는 것, 영원한 생명을 나에게 주신 것, 깜깜한 어둠 속에서 날 인도하시고 언제나 함께 하시는 주님의 사랑 영원히 찬양해 주께 감사해. 온 마음 다해 주 이름 높이리. 기쁨으로 찬양해 주께 감사해. 나의 모든 것 주님께 다 드리리.
노래할 수 없는 상황에서도 나는 주님을 찬양하리.
감사할 수 없는 상황에서도 나는 오직 주님을 찬양하리. 영원히 찬양해 주께 감사해. 온 마음 다해 주 이름 높이리. 기쁨으로 찬양해 주께 감사해. 나의 모든 것 주님께 다 드리리. 영원히 찬양해 주께 감사해.
감사해.
온 마음 다해 주 이름 높이리. 기쁨으로 찬양해 주께 감사해.
감사해.
나의 모든 것 주님께 다 드리리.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그가 나를 푸른 풀밭에 누이시며 쉴만한 물가로 인도하시는도다. 내 영혼을 소생시키시고 자기 이름을 위하여 의의 길로 인도하시는도다. 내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 다닐지라도 해를 두려워 않음은 주께서 나와 함께 하심이라.
하나님은 한낱 목동에 불과한 나를 세워 하나님 나라의 왕이 되게 하셨습니다. 하나님은 나의 목자가 되시며 나의 길을 인도하셨습니다. 내가 큰 축복의 자리에 있을 때나 깊은 고난의 길을 걸을 때나 늘 나와 함께 해주셨습니다.
주의 지팡이와 막대기가 나를 안위하시고 원수
주께서 지키시고
상을 차려주시고 내 머리에 기름 부으시니 내 잔이 넘치나이다. 내 평생의 주의 선하심과 인자하심이 나를 따르리니 여호와의 집에 영원히 살리로다. 내가 여호와 집에 영원히 살리라. 내가 여호와 집에 영원히 살리라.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눈도 오고 날이 많이 추워졌습니다. 아이들이 감기에 걸리지 않게 도와주시고 이번 연주도 잘 마무리되게 해주세요. 그리고 이따 전도사님이 말씀 인도하실 텐데 아이들이 집중하여 들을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사울이 죽고 얼마 후 다윗은 하나님께 기도하며 물었어. 헤브론으로 가라.
네, 주님을 따르겠어요.
유다의 장로들은 다윗에게 기름 붓고 그를 유다의 왕으로 삼았어.
이제 다윗이 유다의 왕이다! 다윗 왕!
이렇게 해서 유다에는 다윗 왕이, 이스라엘은 사울의 넷째 이스보셋이 다스리게 되었지.
오늘의 본문 말씀. 이제 너희는 손을 강하게 하고 담대히 할지어다. 너희 주 사울이 죽었고 또 유다 족속이 네게 기름을 부어 그들의 왕으로 삼았음이니라. 사무엘하 2장 7절 말씀. 아멘. 사랑하는 친구들, 안녕하세요. 우리 친구들 한 주간 잘 지냈나요? 우리 친구들, 지난 시간에 우리가 함께 배운 것처럼 하나님께 이것이 옳은 일인가요? 이것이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일인가요? 이렇게 물으며 지냈나요? 우리 오늘은 과연 또 어떤 이야기를 나누게 될까요? 오늘 우리는 길을 찾는 법에 관한 이야기를 나누게 될 거예요. 우리 친구들은 혹시 길을 잘 찾아가나요? 전도사님은 살짝 조금 길치인 것 같아요. 그러면 우리 친구들, 전도사님 같은 길치는 어떻게 길을 찾아갈까요?
바로 뭘 켜고? 내비게이션을 켜고 길을 찾아가겠죠. 내비게이션도 없다면 어떻게 하죠? 바로 주변 사람들에게 길을 물어볼 것 같아요. 우리 친구들은 어떤가요? 우리가 아무리 방향 감각을 타고났거나 지도를 잘 본다고 해도 어디로 가야 할지 모르겠는 순간은 충분히 올 수 있어요. 그런데 우리 친구들, 길뿐만 아니라 우리 친구들이 어떤 친구를 사귀어야 하지? 또 어떤 옷을 입어야 할까? 어떤 신발을 신으면 좋지? 또 어떤 학원에 다녀야 할까? 우리 친구들이 한 걸음 더 나아가서 나는 나중에 어떤 사람이 되어야 할까? 이런 고민들도 할 수 있어요. 그런데 우리 친구들, 이 모든 결정을 하면서 우리는 또 한 가지 궁금한 것이 생기지요. 바로바로 무엇이죠, 친구들? 바로 하나님께서는 무엇을 원하실지 말이에요. 우리가 함께 배우고 있는 다윗은 언제나 하나님께 물어보면서 살아갔대요. 제사장을 통해 또 기도를 통해 늘 하나님께 뜻을 물었지요. 그런데 하나님께 뜻을 반드시 물어야 하는 결정적인 순간은 꼭 오게 되어 있어요. 자, 우리 오늘도 전도사님과 함께 성경 이야기 속으로 한번 들어가 볼까요? 성경 이야기 속으로 슝슝슝! 다윗이 사울을 피해 여기저기 피난을 다닌 지도 어느덧 20년 가까이 되었을 때의 일이에요. 블레셋과 이스라엘에 엄청나게 큰 전쟁이 일어났습니다. 전쟁은 엄청나게 무섭고 컸어요. 사울은 그 전쟁에서 그만 크게 다치고 말았어요. 상처를 입은 사울은 결국 어떻게 되었다고요? 우리 지난 시간에도 알려주었죠. 결국 전쟁에서 죽고 말았어요. 그뿐이 아니라 다윗의 친구였던 사울의 아들 요나단도 그만 죽고 말았어요. 사울이 다윗을 죽이려고 했던 사실을 알았던 군인 한 사람이 사울이 죽은 것이 다윗에게는 굉장히 좋은 소식일 것이라고 생각을 하고 이 사실을 전했어요. 여러분, 이 소식을 들은 다윗은 어떻게 했을까요? 우와, 드디어 사울이 죽었구나. 나는 자유다. 하면서 기뻐했을까요?
땡! 아니요. 다윗은 슬퍼하고 또 슬퍼했어요. 슬퍼하고 또 슬퍼하며 이 슬픔이 지나갈 때까지 계속해서 슬퍼했어요. 또 그들을 위해 시를 지어 슬퍼하고 온 이스라엘이 함께 노래하며 그들을 위해 슬퍼했어요. 다윗의 그러한 눈물은 다윗이 사울과 요나단을 미워하고 원수로 여겼을 것이라고 생각했던 사람들의 오해를 풀게 하였지요. 이러한 슬픔의 시간이 지나고 다윗은 이제 어떻게 해야 할지 결정해야만 했어요. 이제 어디로 가지? 다윗은 어찌해야 할지 알 수가 없었어요. 그래서 다윗은 누구에게 묻기로 하였을까요? 바로 우리 친구들, 하나님께 묻기로 하였지요. 전도사님이 성경을 읽어줄게요. 잘 들어보세요. 그 후에 다윗이 여호와께 여쭈어 아뢰되 내가 유다 한 성읍으로 올라가리이까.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올라가라. 다윗이 아뢰되 어디로 가리이까? 이르시되 헤브론으로 갈지니라. 사무엘하 2장 1절 말씀. 아멘. 하나님께서는 다윗에게 어디로 가라고 하셨죠? 바로 헤브론. 하나님께서는 헤브론으로 가라고 하셨어요. 다윗은 이러한 하나님의 말씀에 따라 유다의 한 성읍이었던 헤브론으로 올라갔어요. 거기서 유다 지파의 장로들에 의해서 유다 지역의 왕으로 기름 부음을 받게 됩니다. 드디어 다윗이 왕이 된 것이에요. 역시 하나님의 말씀대로 했더니 하나님께서 다윗의 길을 인도해 주셨습니다. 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다윗이 유다의 왕이 되고 곧바로 평화로운 시대가 온 것은 아니었어요. 아직 온 이스라엘의 왕이 된 것이 아니었고 사울의 자손이 남아 있었지요. 자, 우리 친구들, 과연 사울의 자손들은 다윗을 어떻게 하였을까요? 다음 시간에 전도사님이 이어서 이야기를 알려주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사랑하는 생명나무 친구들, 우리 친구들도 다윗처럼 어떻게 해야 할지 모르겠을 때, 어떤 결정을 내려야 할지 고민이 될 때, 무엇을 하면 좋을까요?
하나님께 기도하기, 하나님께 물어보기를 꼭 기억하는 친구들이 되기를 바랍니다. 우리 한 주간 살아가며 하나님께 묻고 기도하는 생명나무 친구들이 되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전도사님과 함께 소리내어서 기도합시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한 주간도 지켜주시고 우리의 모든 순간순간 함께 하시니 감사합니다. 우리에게 어려움과 고난이 찾아올 때마다 다윗이 언제나 하나님이 무엇을 기뻐하시는지 물으며 나아갔던 것처럼 우리도 하나님께 어떻게 해야 하는지, 무엇을 원하시는지 물으며 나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우리를 사랑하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내가 매일 살아 숨쉬고 노래할 수 있는 것, 아름다운 세상을 나에게 주신 것. 거친 폭풍 속에서도 늘 지켜주시고 언제나 동행하시는 주님의 은혜 영원히 찬양해. 주께 감사해. 온 마음 다해 주 이름 높이리. 은혜로 찬양해. 주께 감사해. 나의 모든 것 주님께 다 드리리. 내가 매일 기쁨 가운데 살아갈 수 있는 것, 영원한 생명을 나에게 주신 것, 깜깜한 어둠 속에서 날 인도하시고 언제나 함께 하시는 주님의 사랑 영원히 찬양해. 주께 감사해. 온 마음 다해 주 이름 높이리. 은혜로 찬양해. 주께 감사해. 나의 모든 것 주님께 다 드리리. 노래할 수 없는 상황에서도 나는 주님을 찬양하리. 감사할 수 없는 상황에서도 나는 오직